여러분, 근심에 눌릴 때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번민이 가득 차 눈물만 흐릅니다. 그럴 때 누가 우리를 위로해 주겠습니까? 누가 우리와 함께 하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그런 가운데 악한 원수도 이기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주님의 은혜가 내게 족하네. 괴로운 세상 살지만 그 은혜에 족하네. 늘 주님의 그 은혜 가운데서 은혜를 체험하면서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늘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여러 가지 있는 이런 모든 일들이 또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런 어려움과 위기를 잘 이겨나가면 하나님께서 더 큰 비전과 또 새로운 계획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 연단의 과정을 잘 이겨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분명히 부어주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깨달으면서 함께 힘을 모아서 기도하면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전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히스기야 왕의 그 위기 속에서 어떻게 그 어려움을 이겨나갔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나눠보면서 위기가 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 하면 뭐가 생각나시는지요? 모두가 저를 비롯해서 병들었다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생명을 연장받은 사람으로 여러분 다 이렇게 기억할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그 이름의 뜻이 여호와는 나의 힘이라는 뜻입니다. 히스기야, 여호와는 나의 힘입니다. 우상을 숭배했던 그 아버지 아하스의 아들로서 25세 때 유다의 13대 왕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아주 훌륭한 왕입니다. 종교 개혁을 했고 많은 어려움도 이겨나갔던 왕이 히스기야 왕이고, 그 아들 므낫세 왕은 아직도 악한 왕이었습니다. 아버지도 좋지 않은 왕이었고 아들도 악한 왕이었는데 그 중간에 히스기야 왕만은 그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치고 애썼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그러나 그의 삶이 그렇게 순탄지가 않았습니다. 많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었는데 외직의 침입을 받았고 또 내부의 어려움이 있었고 육신적으로는 병이 들고 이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고 기도주를 붙잡았던 히스기야를 하나님은 사랑해 주셨고 그를 통해 역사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히스기야의 일생 동안 일어났던 중요한 사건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 사건은 히스기야 왕이 남쪽 유다의 왕으로 즉위한 지 6년 만에 31세에 북이스라엘이 BC 721년 앗수르에게 완전히 멸망당했습니다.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와 남한과 북한이 있는데 북한이 완전히 멸망을 당했어요. 완전히 북한이 망해버렸어요. 야, 저 공산주의 북한 망했다, 잘했다. 그게 아니죠. 우리 남한에 있는 사람들도 같은 민족으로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우리에게도 엄청난 충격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왕으로 있을 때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했던 이 사건은 어마어마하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는 서로 미워하기도 하고 전쟁도 하기도 했습니다마는 한 민족이요 선택받은 백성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때로 갈등도 했지만은 왕들에 따른 서로 교통도 하고 형제 우애를 다졌던 그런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이방 민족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당했던 것을 보았을 때 히스기야 왕에는 큰 충격이 되었고, 설마 설마 했는데 선지자의 말씀대로 나라의 운명이 끝나는 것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그래서 유다 왕이었던 히스기야는 이 문제로 인해서 놀라웠습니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깨달았고 신앙적으로 바르게 살아야 되겠다는 굳은 결심을 하면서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성전에 있던 이방신의 잔재를 다 몰아내고 멸망한 북이스라엘 백성들도 동참하도록 유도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의 재기를 꿈꿨습니다. 흩어진 북이스라엘 백성들도 모여라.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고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자고 이렇게 종교개혁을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 성공하지를 못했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북이스라엘 멸망시킨 앗수르가 이제는 남쪽 유다를 향해서 쳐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또 큰 위기였고 어려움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이제 북이스라엘 멸망시킨 앗수르가 군사를 거느리고 물밀듯이 내려올 때에 큰 어려움을 겪어서 앗수르 왕 산헤립이 협박장을 들고 왔을 때 그 협박장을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 아버지 보시옵소서. 내가 이렇게 협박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위기를 맞았습니다. 하나님 여기 보시옵소서 하고 이렇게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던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 산헤립 왕이, 앗수르 왕이 처음에 와서 히스기야를 엄포를 놓으면서 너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가져와라. 궁중의 보물과 하나님 성전의 모든 보물을 다 가져와라. 성전에 금으로 입힌 것을 벗기고 그야말로 홀딱 다 벗겨버렸을 때 너무나도 위기와 어려움을 맞았고 이 보물들을 지키지 못한 이 히스기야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앗수르는 이놈들아 너희 나라도 다 내놓아라 하고 또 유다까지 위협하고 있을 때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속에 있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히스기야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때 주의 사자를 보내서 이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을 하룻밤 사이에 다 멸망시키고 말았습니다. 그 말씀이 이사야 37장에 있어요. 여기는 안 나오지만 37장 한번 보시면 봅니다. 35절부터 한번 같이 보겠어요. 이사야 37장 35절 본문 앞장 한번 넘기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어요. 시작. 대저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18만 5천 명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시체뿐이더라. 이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니 자기 신 니룩스의 신전에 경배할 때 그의 아들 아들레멜과 사레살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하나님께서 18만 5천 명을 한순간에 다 무찔러 버려서 히스기야 왕과 유다인들이 싸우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멸망시키고 쳐들어왔던 산헤립도 죽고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왕이 됐다는 내용입니다. 이런 위기가 이 히스기야 왕에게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사건은 뭐냐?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는 사건입니다. 자기 개인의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38장 1절에 그때에 그랬어요. 이 그때라고 하는 말씀은 두 가지의 큰 사건이 있고 난 뒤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한 때에 또 앗수르 왕이 남쪽으로 쳐들어와서 위기와 어려움을 겪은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때에 이는 개인적으로 병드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왜 병들었을까요? 여러 가지 각도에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본다면 히스기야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육신적으로 엄청난, 정신적으로 말할 수 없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동족이 멸망당했고 또 앗수르의 군대가 또 자기 나라까지도 쳐들어오고 하나님이 물리쳐 주셨지만은 그런 충격을 받은 이런 일들 때문에 참으로 어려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눌려서 의학적으로는 그가 병이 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그런 말 합니다. 젊었을 때에 고생했을 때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 살만하니까 병들었어. 아, 그 사람 살만한데 죽었어. 병들어 죽었어. 그런 말들을 우리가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 어렵고 고생할 때는 살았는데 먹고 살만해서 이제 보니까 긴장이 풀리고 지금까지 쌓았던 모든 것들 피곤과 모든 지친 것이 한꺼번에 몰아닥치면서 몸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병들 때가 많이 있어요. 히스기야 왕이 의학적으로는 그런 지치고 힘든 그런 스트레스와 어려움 때문에 그는 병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본질적이고 내면적인 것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병이 오게 되었는데 그것은 뭐냐? 앗수르가 몰아닥칠 때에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지만은 성전에 있는 거룩한 것들을 그는 산헤립에게 함부로 보여주었고 내놓았다는 하나님의 것을 지키지 못한 것들이 또한 여기에 하나의 원인으로 삼아 있고, 또 본질적으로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대면하여 서야 될 일이 있었기 때문에 히스기야에게 죽을 병은 아니지만 이런 병듦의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를 다시 한번 거듭나게 하시는 뜻이 거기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전에 지은 죄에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큰 승리를 거둔 후에 본래성을 찾고 하나님 앞에 1대1로 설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이제 그는 1대1로 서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울 때가 아니라 잘 될 때에 그게 위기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때를 여러분이 자기 자신을 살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잘 될 때 죄를 더 많이 짓고 잘 될 때 모든 것이 좋은 것 같아도 그것이 우리에게 위기고 어려움이 있을 때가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 모든 것에서 경고를 주시고 꽉 가기 전에 모든 걸 알려주시는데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오늘 염성호 집사님 읽은 이사야 38장 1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니라. 자, 보세요. 너 죽을 준비해라. 너 국정을 후계자에게 인계하고 내 인생을 정리하라. 청천벽력 같은 말이 오는 겁니다. 앗수르들 물주신 하나님 승리했는데 종교개혁도 잘해서 모선 우상단지를 다 버렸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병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의 모든 것을 정리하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히스기야 한 것을 보십시오. 거기 보면 히스기야가 그럴 때 어떻게 했느냐. 자, 여기 안 나오지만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2절 3절 시작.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자, 히스기야는 그때에 벽으로 하려다 면벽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주여 여호와여 내가 전에 선하게 행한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시고 내 진실과 전심을 기억하시며 나를 붙들어 달라고 하는, 나를 살려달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를 통곡으로 올렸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귀한가, 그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어요. 왕이란 신분이 귀한 것이 아니고 또 그가 하나님을 통해 모든 적들을 물리치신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쩌면 또 종교개혁을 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생명이 중요하다. 내 생명을 귀하게 여기라. 생명에 대한 것을 하나님과 같이 실험하면서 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럴 때 그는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이때 나이가 39세입니다. 히스기야가 25세의 왕이 되어서 이제 이스라엘이 망한 지 8년이 되었고 그가 치리한 지 14년이 되어가면서 이제 그가 14년이 되면서 39세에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에게는 비기닝 타임 시작하는 시간이 있고 엔딩 타임 끝나는 시간이 있습니다. 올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가지만 어린아이도 가고 청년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 중요한 건 생명이에요. 답사 생명이 중요합니다. 세상에 명예를 얻고 권력을 얻고 세상에 물질을 많이 얻어도 내 생명 잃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저는 요즘에 운동을 하면서 어떤 생각하냐면은 내가 뭘 하려고 이렇게 운동하는가? 뭘 하려고 이렇게 그냥 이러는가? 그러면서 운동하는데 내가 전에는 어떤 생각이냐면 내가 오래 살라고 그런다. 오래 살라고. 근데 이제 바뀌었어요. 내가 오래 살라고 운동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오래 살라고 한다고 내가 오래 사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불러가시면 언제든지 가야 되는데 내가 오래 살라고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 동안이라도 내가 기왕이면 건강하게 살고 내 관리를 잘하다가 하나님 원하시면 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운동하는 것이지 내가 오래 살라고 운동하는 거 아니에요. 내 생명은 하나님께 있어요. 내가 사는 것도 주는 것도 하나님께 있어요. 그걸 히스기야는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대면하면서 그건 기도한 거예요.
그동안 많은 전쟁과 어려움과 이런 모든 것에 시달려서 히스기야는 사실 하나님과 일대일로 대면해 본 적이 없어요. 저도 목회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너무 지금 목회에 바빠서 내가 모두 이렇게 돌아다니는가. 내가 진실로 하나님과 한번 내가 일대일로 대면하면서 하나님이여 내 자신을 좀 돌봐주십시오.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고 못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좀 나를 좀 깨달으십시오. 이렇게 한 적이 별로 없어요. 내가 개척교회 어려울 때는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는 것이 많이 있었지만 일이 바쁘고 저리 바쁠 때는 하나님과 앉아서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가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내가 대면해 봤는가, 그런 적이 별로 없어요. 히스기야 왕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병을 주시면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과 대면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시는 역사가 이 세 번째 사건, 이사야를 통해서 내가 병들고 죽지 못하라. 네가 유언하라. 내 모든 것을 정리하라. 39살의 젊은 나이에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말씀을 던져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능력이 많은 것 같지요? 위대한 것 같지요? 오늘 학문이 발달하고 모든 것이 발달했지만 우리 인간의 생명은 우리 마음대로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안 믿을 때는 건강하게 찾는데 예수 믿으려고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 왜 병들게 되고 왜 환난이 오고 왜 어려움이 오는가? 그런 때가 우리에게 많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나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과 나와의 독대하면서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 계획이 어디 있는지 이런 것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너는 내 집에 유언하라. 다시 말하면 내 집의 모든 걸 정리하라. 두 번째, 너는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 준비하라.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 준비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39살의 젊은 나이에 히스기야가 죽는다는 것은 기가 막힌 일이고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걸 살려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았는가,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가 전심으로 살았던 것을 추억하고 기억하면서 하나님이여 붙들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그는 이렇게 자기 인생의 문제를 기도하면서 말합니다. 이사야 38장 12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막을 검같이 나를 떠나 옮겼고 직공이 배틀을 걷어 같이 내가 생명을 말았도다. 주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리니 조속간에 내가 끝내시리라. 히스기야는 자기 인간의 육신을 장막으로 비유했어요. 장막, 텐트.
장막은 양을 치는 목자가 풀을 뜯게 하기 위해서 임시로 설치했다가 이제 양들이 풀을 뜯고 나면 거두는 것이 장막이에요. 우리 인생의 몸이 장막 같다. 쳤지만 언젠가 거두어진다는 거예요. 두 번째, 베틀과 같다. 지금은 공장에서 배를 다 짜지만은 기계가 옛날에는 다 베틀 짰어요. 착착착. 나 어렸을 때 베틀 짜는 거 봤어요. 착, 착, 착. 이야, 기술도 좋아. 탁, 착, 착 왔다 가면서. 그러다가 다 짜면 이제 가위로 자르는 거예요. 네가 베틀로 짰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이 끊으리라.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장막과 같고 또 베틀로 짜지만 끊어버리는 그런 인생이 끝남이 온다는 것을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언젠가는 끊어질 때가 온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사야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38장 14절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나의 눈이 쇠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내가 좀 더 살려고 한 것이 아니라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우는데 내가 하나님을 앙망하고 사모합니다. 내가 지금 압제를 받사오니 나를 중보하여 주시옵소서. 합시다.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나를 너무나 누르고 있는데 내가 죽는다 해도 지금 내가 죽어가면서 천근만근 이 무게 나를 짓눌러 감당할 길이 없는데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하는 이 기도를 그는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가 종일토록 방황하리라 말씀했는데 히브리어로 핫다다, 이 말은 영어로 work carefully. 내가 그동안은 아무렇게나 살았지만 이제는 내가 work carefully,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내 인생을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나름대로 산다고 했지만 방황하며 적당히 펑퍼짐하게 살았고 하나님 앞에 똑바로 마음을 갖지 않고 몽롱한 상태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이제 끝내, 끝내. 그럴 때 그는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많은 것을 느낍니다. 제가 이번에 캄보디아에 가서 그 가신 분들과 함께 참 그곳에 학교에서 또 사역을 하고 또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정말 최선을 다해 기도로 준비하고 가서 정말 그들에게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 같이 가신 분들이 정말 그 더운, 여기는 춥지만 그 더운 데 땀을 뻘뻘 흘리면서 최선을 다해 사역을 했습니다.
그곳에는요, 결혼을 15살이면 합니다. 12살에 하는 사람도 있고, 생리가 오면 그때부터 애기 낳는다. 평균 수명이요, 남자 52세예요. 나는 벌써 죽었어요. 여러분도 죽었어요. 나만 죽었어. 나이 드시면 젊은이를 빼고. 야, 이렇게 평균 수명이 낮구나. 그러면 내 속으로 주여, 나 캄보디아 안 태어나서 감사합니다. 나도 거기 태어났으면 벌써 갔을 텐데. 그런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면, 아, 여기 수명에 비하면 나는 덤으로 사는구나. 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추운 지방에 사는 사람이 좀 오래 살고 더운 지방에 사는 사람이 조숙합니다. 그리고 빨리 늙어요. 모르겠어요. 자외선을 많이 받은 그런 거 몰라도 대개 보면 그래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야, 나보다 더 할아버지가 있는데 완전히 할아버지요. 그래서 나이를 물어보지 말는데 물어봤어. 62세랴. 나보고 나이를 물어보는데 나는 모르겠다고 그래서 그냥. <laughs> 내가 더 먹었는데 나보다 훨씬 늙어 보여. 고생도 했고 물론 그런 삶이 살아왔지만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것이 나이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하면서, 아, 캄보디아에 비하면 나는 지금까지 산 것이 덤으로 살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히스기야는 나이가 39세입니다. 젊은 나이입니다. 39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유언하라. 내가 살지 못하고 죽으리라. 39세 젊은 나이에. 그때 얼마나 청천벽력 같은 그런 소리겠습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서 제가 2001년도에 우즈베키스탄에 임파선암이 걸려서 벌써 50대에 죽었을 때에 하나님이 17년을 살려주셔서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하나님께 감사드릴 뿐이지만은 왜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고 여기까지 서게 하셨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라. 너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다. 너는 지금 덤으로 살고 있다. 그걸 저에게 깨우쳐 주신 거예요. 저만 그래요? 오늘 여기 있는 분들 가운데 덤으로 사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남은 생애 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 남게 해주신 것을 믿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이사야도 39세에 끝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어요. 하나님의 응답이 이사야를 통해 나오게 됩니다. 자, 오늘 여기 말씀 4절부터 5절, 6절까지 한번 읽어봐요. 여기 안 나와요. 한 읽어봐요. 성경을 보세요. 이사야 38장 4, 5절, 6절 시작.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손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내가 네 눈물을 보았노라. 히스기야 왕의 훌륭한 점입니다. 그는 이사야를 통해서 유언하라, 살지 못하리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원망하고 불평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이미 이 나라를 얼마나 잘 이끌고 다스리고 가는데요. 위기 어려움 위기에 나갔는데요. 왜 나에게 이렇게 병을 주십니까? 그런 게 아니라 바짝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을 때 이사야를 통해 주신 응답이 내가 내 기도를 다시 한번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노라. 하나님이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진실로 흘리는 눈물을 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거두가지 아니하시고 그를 15년을 연장해 주시고 예루살렘 성을 보호하신다는 그런 약속을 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자연 이치까지도 바꿔주시는 하나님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 같이 한번 마지막 8, 9절인가요? 8절 한번, 9절 읽어보세요. 시작. 보라. 8절부터 9절 시작. 보라, 아하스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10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시더니 이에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가 10도를 물러가니라. 자연 이치까지 바꾸는. 아하스는요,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입니다. 우리나라의 해시계 이런 걸 만든 사람이 세종대왕이죠. 그때 해시계 만든 아하스. 히스기야의 아버지예요. 아하스의 해시계를 10도로 물러가게 하면서, 뒤로 물러가게 하면서 39세에 멈춰야 될 히스기야 왕을 15년을 더 연장시키는 하나님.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었고 히스기야의 눈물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위기가 왔을 때 항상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새깁시다. 답시다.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노라. 다 잊어버리고 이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위기가 왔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기도줄을 붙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노라는 이 음성이 들려오면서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오늘 그런 체험하신 분이 이곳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히스기야에게 이런 걸 주십니다. 히스기야 비로소 깨달은 결과 이것입니다. 이사야 38장 17절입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나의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져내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졌나이다. 자, 히스기야 깨달았어요. 내게 이 고통을 더한 것은 뭘 하시려고 그랬다고요? 평안을 주시려고. 오늘 여러분에게 환난이고 고통이고 시험이고 어려움이 옵니까? 그것이 지난 후에 평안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더 고통한 너를 못 살게 하고 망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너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이 고통을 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내 영혼을 멸망의 구덩이에 나를 건져내셨다. 건져내셨다. 그리고 나의 모든 죄를 주님의 등 뒤로 던져버렸다. 다시 오지 않도록 던져버렸다. 이것이 히스기야가 깨달은 결과예요. 오늘 이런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